자, 요 이십육 번 볼게요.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모든 실수 엑스, 와이에 대하여 두 조건을 만족시키는 뭐. 근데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했어요. 이거 문제 자체가 뭐예요? 도함수의 정의 문제다. 왜 그런지 한번 봐봐. 자, 도함수의 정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도함수의 정의를. 자, f prime x는 limit h가 제로로 간다. h분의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. 자, 요렇게 이게 도함수의 정의예요. 물론 선생님이 이거 공식 알려준 거 있어요. 수업 시간에 좀 알려줬어요. 근데 지금 그거는 이제 수업 시간에 필기한 걸로 한번 다시 풀어보시고, 금방 한번 순식간에 풀려요, 사실. 그거 말고 정석적으로 한번 다시 보고 싶은 사람은 영상을 좀 참고하세요. 자, 그래서 정상적으로 한번 풀어볼게요. 정석대로. 자, 얘가 도함수의 정의야. 왜? 그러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y는 도함수 정의 문제예요, 무조건. 왜 그러냐면 요 y 대신에 h를 집어넣으면 다시 말하면 얘를 구할 수가 있잖아. 그래서 그러면 얘는 다시 한번 써볼게요. h가 제로로 간다. h분의 요거 요 x 더하기 h는 뭐라고요? fx 더하기 fh 더하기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일 더 마이너스 fx. 어, 요 뒤에 있는 거 한번 썼습니다. 이렇게. 여기는 요거, 요거, 요거 써준 거고요. 자, 그러면 이거, 이거 날라가죠. 그럼 좀 저, 다시 한번 또 정리할게. 그러면 얘는 이거, 이거 먼저 날리시면 에이치에이치 날라가면, 자, 이엑스 더하기 h분의 얘는 약분 안 되고요. 얘도 약분 안 돼요. 그러면 얘는, 자, 우리가 또 뭘 구해야 되냐면 x에다가 영, y에다가 영을 집어넣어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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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그러면 영, 영 더하기 영은 영이니까 영 더하기 에프 제로 마이너스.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서 에프 제로는 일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얘가 다시 말하면 에프 제로예요. 일이. 그리고 여기는 영이라고 써도 되죠. 영 빼도 똑같은 거니까. 그러면 h가 제로로 간다면 이제 최종적으로 요거가 나와. 우리가 뭐가 나오냐면 f prime x는 이엑스 더하기 h가 제로로 가면은 뭐예요? 영에서의 순간 변화율. 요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걸 찾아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예. 자, 그러면 여기에다가 지금 주어진 게 일이 일이다. 그럼 일을 집어넣어요.
그럼 얘가 얼마냐면 일이라고 했어요. 그럼 넘기면 f prime 제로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다. 자, 이렇게 해서 구해내셔서 최종적으로 f prime x가 그러면 뭐예요? 한번 다시 또 쓰자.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. 자, 그래서 요거는 정해져 있어. 도함수의 정의 문제다. 아시겠죠? 도함수 정의 문제. 그래서 정의로서 풀면 되고 공식은 선생님 필기해 준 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자체 교재요.